안녕하십니까. 이탈리아 이상호 가이드입니다. 저와 아내는 지금 돌로미티에 와 있습니다. 올라올 때 이걸 타고 왔고요. 일 인당 삼십오 유로인데 삼십오 유로 값어치를 충분히 하는 것 같습니다. 아주 편하게 올라왔고 내려갈 때도 저걸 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가 끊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기록으로 잠깐 남겨둡니다. 제가 그 사진과 영상으로도 기록을 하고 있고요. 오늘 햇살이 굉장히 좋아서 아, 올라오길 잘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옆에 돌산 멀리까지 잘 보이네요. 안녕하세요. 보니타님, 윤지선님, 정인님 안녕하세요. 네, 날이 너무 좋네요 오늘. 일기예보를 보고 올라온 건데 잘 왔습니다. 역시 겨울에도 돌로미티가 참 좋습니다. 잘 보이실까요? 이게 <laughs> 데이터가 끊기면 기다리지 마시고요. 그 알림 설정만 조금씩 해두시면 간혹 데이터 터지는 곳에서 이렇게 라이브 방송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멀리까지 잘 보이죠? 아우론조 마을도 잘 보이고, 여기는 이제 그 트레치메 트레킹 코스죠. 사람도 지금 겨울 눈이 쌓여 있는데 저 멀리 한두 분 정도 보이긴 하네요. 아, <laughs> 날씨가 완전 좋죠, 그죠? 이 걸어서 올라오시는 분도 계시네요. 와, 이 겨울에 좀 바닥이 얼어 있긴 한데 저희는 저기 아까 그 설상차 모터스키, 예, 그걸 타고 올라왔거든요. 운전자분 따로 계시고. 네. 아, 돌산 보세요, 돌산. 멋있지 않나요? <laughs> 아, 저도 돌로미티를 그렇게 많이 와도 예, 올 때마다 마음이 참 다른 것 같습니다. 요 앞까지만 한번 가볼까요? 일단 <clears throat> 내려갈 때는 이 스, 이거 눈썰매? 네네. 이거를 끌고 내려가도 됩니다. 밑에 반납하는 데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사서 고생할 것 같아서 저랑 아내는 모터스키 타고 내려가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바닥 잘 보고. 영아님 안녕하세요. 네.
여기 데이터가 터지려나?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문 연 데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집에서 그 아내가 주먹밥이랑 <laughs> 챙겨왔거든요. 잘 챙겨왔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디 뭐 먹을 데가 없네요. 카페도 다 문 닫고 이 산장은 문 닫고 있고요. 아, 이렇게 걸어오시는 분도 계시고. 여기가 해발고도가 이천삼백삼십삼 미터. 네. 네, 현명한 선택이죠. 여기 앞쪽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오늘 햇살 진짜 따뜻해요. 네. 지난주에 눈이 좀 많이 내리고 요, 요, 여기 앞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와, 눈 쌓인 거 보세요. 눈. 지금은 딱히 안 끊기죠? 네. 정티파니님 반갑습니다. 이 눈이 엄청 쌓여있어요. 아, 햇살 따뜻해서 좋습니다. 여름에는 최고의 피서지, 겨울에는 동계 스포츠로 유명한 돌로미티 지역이 되겠습니다. 저 멀리 사람 한 명 보이네요. 저 멀리. <laughs> 그러니까 뭐 시간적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눈썰매 한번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이들 특히 더 좋아할 것 같습니다. 네. 아까 올라올 때 보니까 그 눈썰매 타고 내려가신 분도 계시고, 네. 이런 풍경. 저 앞쪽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데이터 범위가 좀 제한적이어서 제가 자유롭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안해 주시고. 와, 이렇게 스키 타고 내려가시는 분도 계시네요. 완전 이게 자연이잖아요, 자연. 저렇게 스키로 올라오신 분도 계시고. 완전 그림이지 않습니까? 어디를 찍어도 화보가 되는. 어, 방어동님 후원 감사합니다. 네. 또강님 안녕하세요. 한국은 너무 추워요? 네. <laughs> 여기도 추운데 오늘이 유독 따뜻합니다. 지금 햇살 진짜 좋네요. 여기 눈썰매 각자 끌고 오신 분도 계세요. 밑에서부터 한 1시간은 걸릴 텐데 걸어 올라오려면 지금. <laughs> 그죠?
저는 걸어오지 않았습니다. <laughs> 차 밑에 주차하고 그 이렇게 오늘 다행히도 아직 시즌 초반이어서 네 시즌 초반이어서 막 그렇게 치열하지 않은데 이게 또 사람 몰릴 때는 그 대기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 당일날 와서는 못하는 경우도 있고요. 근데 이제 저렇게 꼭 워터스키를 이용 안 하고 개인 스키 장비 있으신 분들 이렇게 걸어서 올라오시네요. 크, 이게 어떤 느낌일까요? 그죠? 정티파니님 뭐, 예, 올라오실 수 있을까요? 오, 눈썰매. 보이세요, 여러분? 네. 와, 이거 타고 그냥 내리막길로 쭉 내려가면 재미는 있겠네요. 근데 저희가 가방도 있고 카메라도 있고 해가지고 저기 밑에 보이세요? 저기 강아지도 막 뛰어있는데 저 눈썰매 타고 내려가는 분들 여기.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보온병에 커피 같은 거 담아와가지고 네 위에서 한 잔 마시면서 좀 햇살 좀 쬐다가 내려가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해서 이제 밑으로 내려갈 수 있거든요. 네. <laughs> 아, 충남 아산 지역도 눈이 많이 왔었어요. 네. <laughs> 저희가 오늘 일정이 일단은 항상 돌로미티 동부 지역부터 올라왔는데 역시나 이번에도 그렇고요. 음, 케이블카 리프트 좀 체크 좀 하고, 네네. 아마 내년 겨울쯤은 저희도 겨울 투어를 한번 도전해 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오월부터 시월까지만 그 유로 자전거 나라에서 돌로미티 투어 버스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겨울에도 요청이 이제 들어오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도 뭐 중간중간에 어떤 곳을 가면 좋을까를 계속 다니고 있죠. 네. 출장 겸. 네. 와, 대단합니다. 이거를 걸어서, 걸어서 올라오다니. 그죠? 저기 앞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올라가서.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laughs> 저희가 아침 일곱 시 반에 베네치아에서 출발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 밑에 아우론조 호수와 그리고 미주리나 호수 쪽 해서 거쳐서 지금은 쪽으로 해서 바닥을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넘어지면 안 되니까. 네. 아, 햇살 좋네요.
크, 다 화보입니다. 화보. 손 마르코님 안녕하세요. 네. <laughs> 여기까지는 데이터 터지네요. 네. 여기 밑에가 이제 미주리나 호수 방향이죠. 네. 오늘 구름도 하나 없고 오늘 같은 날은 케이블카 타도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야, 좋습니다. 이렇게 저기 이제 하나둘 올라오거든요. 이제 슬슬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가 살짝 고프네요. 아내가 싸온 주먹밥을 밑에서 먹어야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아우론조 산장 이천삼백삼십삼 미터. 네. 갈까요? 가시죠. 인사 한번 하시죠. <laughs> 아, 설경 너무 멋지더군요. 이렇게 타고 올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보성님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이걸 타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승창님, 레몬트리님. 이거 타고 왔습니다. 이거. 이 중간에 데이터가 끊길 거거든요. 그래도 뭐 가는 데까지 한번 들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의 분위기가 다 다르죠. 예, 여름하고. 저도 겨울에 아우론조 산장 이렇게 올라올 일이 없으니까 사실. 저기 세 시 사십오 분 적힌 거 보이죠? 요즘 해가 빨리 지기 때문에 세 시 사십오 분에는 내려가야 됩니다. 지금 이탈리아 시간으로 열한 시 삼십오 분. 네. Vogliamo scendere?
Sì.
음.
Organizzava il briefing e ti lasci il tavolo.
예, 앞에 앉으세요.
Scarpa slacciata no.
갑니다. 가방 조심하시고요. 어, 후원 감사합니다. 정경애님, 안녕하세요. 정혜님 반갑습니다. 여러분, 데이터 끊기면 기다리지 마세요. 아, 동영상 번호는 제가 다 외우고 다니진 않는데, <laughs> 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네. 자, 여러분, 데이터 끊기면 기다리지 마세요. 그냥 방송 종료하겠습니다. 데이터 터지는 곳까지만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도 널널하고 좋네요. 전세는 기본입니다.
반갑습니다, 마페초님. 야, 걸어 올라오시는 분들 보세요, 그죠? 로마 공주님 반갑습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Grazie. 아이고, 도착했습니다. 예, 밑에 내려오니까 나오네요. <laughs> 아이고, 긴 시간이었습니다. 이게 대략 한 십 분, 십오, 십오 분? 십 분, 십오 분? 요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저기 위에서 내려온 거죠. 저기 위에서부터 이렇게 쭉 내려와서 이게 왕복 비용입니다. 네. 그래서 삼십오 유로 일 인당. 네. 여기 밑에서 타시면, 네, 여기서 이제 운전 기사분과 함께 올라가실 수가 있죠. <clears throat> 김승훈님 안녕하세요. 네. 마편초님, 이정일님, 어, 모두 반갑습니다. 이창선님 안녕하세요. 김민희님, 정경혜님, 로마공주님, 아까 모두 반갑습니다. 네. <laughs> 아, 일월 달에 가는데 투어가 없어서 너무 아쉬워요. 네. 여기가 이제 돌로미티 동부 지역, 코르티나 마을에서 동쪽으로 오면 이제 미수리나 호수도 있고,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아, 한번 주차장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위에가 큰 버스가 올라오기는 좀 힘들고요. 개별적으로 이제 차를 끌고 오시는 분들은 위에 주차장이 있는데 금방 만석이 되니까, 네, 이렇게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죠. <laughs> 이제 우리 한국 분들도 하나둘 올라오십니다. 여기 옆에 이글루바도 있는데 저희 그 작년 이맘때쯤에 한번 찍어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작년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못 탔고 호수도 다 얼어붙었습니다. 밑에가 호수거든요. 네. 근데 오늘은 다행히도 저희가 올라갔습니다. 여기 밑에도 지금 영업을 다 안 하고 있어요. 밑에도 원래 식당이고 숙소고 한데 영업을 따로 안 하고 있고, 이렇게 걸어서 올라가실 분들, 또 스키 장비 갖고 올라가실 분들에서 가고 있습니다. 네. 아, 미리 예약 안 했습니다. 아침에 빨리 왔습니다. <laughs> 안 하더라도 이렇게 미리 오면 좋죠. 여기 이글루바도 열두 시부터 영업 시작이거든요. 네. 안에 음악 소리도 흘러나오고 하는데 지금 열두 시 오 분 전이긴 한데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장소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점심도 먹어야 되고요. 나름 분위기 괜찮네요. 그죠? 네. 예약을 따로 안 하더라도 현장에 오셔서 저희가 대략 아까 열한 시 반쯤? 열, 아, 열 시 반쯤? 네, 열 시 반쯤에 그 왔었거든요. 음. 아, 좋네요. 라고 안토르노. 이렇게 라고가 호수거든요. 안토르노. 이 구글 지도상에서 이걸 검색해서 오시면 됩니다. 저희가 어차피 그 항상 이게 답사 겸 출장 겸 여행 겸 겸사겸사 오는데 그 영상 마지막에 리뷰를 해드릴게요. 그 리뷰도 해드릴 테니까 혹시나 이걸 자유여행으로 오시거나, 어, 혹여나 투어로 오시게 되면은, 어, 날씨 좋은 날에 한번 이런 것도 있구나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기 위에서 내려왔습니다. 네. <laughs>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는 또 부지런히 이동하면서 답사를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인사하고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여기는 돌로미티 트레치메 였습니다. 트레치메 앞에 있는 안토르노 호수. 네.
저녁 식사 잘하세요. 정혜님 후원 감사합니다. 방어동님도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요. 제가 영상으로 많이 담아가겠습니다. 네. 그리고 남은 기간 동안 혹시나 뭐 기회 되면 또 깜짝 라이브 하도록 할게요. <laughs> 편안한 밤 되세요. 네, 안전여행 하겠습니다.